오늘부터 일주일 정도 동안 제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일상을 브이로그로 찍어볼 예정입니다. 지역에 있는 의미 있는 활동들을 공유하고 그런 목적, 취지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하고 있는 일들과 만나는 사람들을 영상에 담아서 소개를 하는 것이 어찌 보면 우리 지역의 청년 예술인들은 이렇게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가게입니다. 저희 가게는 카페도 좋지만 제 개인 작업실 어떤 프로그램을 할 때 커뮤니티 공간으로 이용을 하려고 그렇게 차린 적이 더 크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지역에서 독립적으로 예술활동을 이어나가시는 분들과 모임이 있는 날이에요. 인디 아티스트 클럽! 가게 문을 일찍 닫고 저희들끼리만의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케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
순 음악 하시는 분이 오셨어요. 브이로그를 찍고 있어가지고요.
그래요?
자연스럽게 하면 돼요.
<laughs>
아, 그러면 저 화장실 좀.
그러면 시간을 좀 분배해볼까? 몇 분 정도는 다 같이 얘기해보고 그 다음에 나눠져서 각자. 소케님, 뭐하고 계시는 거죠?
콘티를 짜고 있어요. 어떤 걸로 할지. 인스타그램 피드를 장식할 이번 주제에 대한 콘티입니다.
<laughs> 병우님.
아, 너무 멍 때리고 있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그런 걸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뭔가.
영감이었어요. 영감이 빨리 오셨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
아, 영감이 오셨어요? 아.
네, 말씀하세요. 네.
<laughs> 불거.
얼굴이.
무서워.
일하면서 작업하시기 괜찮으십니까?
아, 좋죠. 사실 이런 걸로 제가 힐링하고 먹고 사는 거거든요.
아, 진짜요? 표정은 전혀 힐링하는 것 같지 않으신데.
예.
오늘 작업 어떠셨습니까?
오늘 작업 아주 영감을 많이 얻는 그런 시간이었지 않나.
네.
새로웠어요. 다른 사람이랑 섞여서 하는 거가 좀 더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을 것 같고, 혼자 있으면은 자기가 무기한으로 기간 늘려버리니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강릉으로 갑니다. 아침 7시 13분입니다. 차에서도 본인의 메모를 읽고 계시는 소케 작가님. 무슨 내용이죠?
다시 다짐하는 내용.
강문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바닷소리 정말 오랜만에 듣네요. 몇 년 만에 오신 거죠?
10개월 말이요. 언제 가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희 강릉에 온 이유를 아직 설명 안 드렸어요.
자유를 찾아서. 웃으시는 건가요?
<laughs>
아니, 본인이 자유 찾아서 왔다며요.
굉장히 멋있어요.
저도 한솔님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자유를 찾아서 강릉을 오실 생각을 하고 그 뜻에 따라가지고 왔거든요.
네.
고요하니 사색에 잠길 수 있지 않을까. 물회국수도 맛있고.
여러분, 자유란 무엇일까요? <laughs> 포켓님, 바다를 볼 때 지금 집중하시는 부분이 무엇입니까?
바다에게 배워야 될 게 뭐가 있을까? 내려놓는 거? 비워라 이런 거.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시나요?
자유여행을 왔잖아요. 비워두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막상 바다에 오니까 집중이 안 되는 요소들이 너무 많아요. 집중을 어떻게 하죠? 바다에.
아무 생각 안 하고 보면 되던데요.
그럼 비워두기가 되나요?
아무 생각도 안 하니까요.
제가 그렇게 기다리고 기대하던 바다에 왔는데 바다에 집중을 왜 못할까요? 근데 그렇다면 바다에 오지 않은 저의 영혼은 어디에 있을까요? 정말 이상하네요. 참. 파도 소리. 이제야 조금 정리가 되네요. 정말 다행이에요. 즐거우셨어요?
좋았어요. 그냥 바다를 느끼는 것. 또 뭘로 옮기려면은 또 장황하게 쓰지 않을까. 그러실 거잖아요.
네, 그럼요. 벌써 청주에 도착했습니다.
벌써라기엔 근데 너무 힘들었어요.
저희 몇 시간 걸렸죠?
4시간 걸렸죠? 3시간 거리긴 한데. 오늘 구매를 하셨어요.
드디어 내셔널 지오그래픽 회원이 되었습니다. <laughs>
사실 것 같았어요.
꼭 보세요. 대단하지 않으신가요? 요런 사진을 제가 이제 매달 볼 수 있어요. 이상 작품집을 샀습니다. 오, 하나 드릴까요?
주신다고요? 이걸 하나 얻게 됐습니다. <laughs>
어디서나 그림 연습을 쉬지 않습니다. 소케 작가님. 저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하나씩 메모를 했었는데 최종적으로 자유에 대한 정의를 내렸습니다. 저희는 지금 소케 작가님 집에 들렀습니다. 그림 구경을 하고 있어요. 이 작품들은 저보다 키가 크네요. <laughs> 이제 곧 소케님은 서울로 가실 예정이라 빨리 작품들을 같이 걸고 싶습니다.
맞네.
집에 오면서 되뇌었던 생각이 있는데 나는 자유를 이겼다. 내가 모래에게 진 건 인정하고 나는 그래도 자유를 이겼다. 청년문화창작소 느티에서 이번 주에 전시를 하는데 작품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아! <laughs> 마스크가 사라져서 출입을 못하고 있는 조이씨.
아직 못 봤. 혼자 거예요?
조이씨 정신 좀 차리세요.
약간 넘어지는 거 찍으셨어요?
<laughs> 입장하시겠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아니잖아요.
아니 아니.
조이 작가님이 사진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작가님, 작품 촬영하실 때 중요하게 여기시는 부분.
네. 지금에 있어서는 제가 잘 나오고 있는지, 제가 멋있게 나오고 있는지가 중요하고요.
네. 전체적으로 M세대가 기록문화를 바라본 시선을 일기예보 컨셉으로 표현한 전시입니다. PVC 종이들에는 2달 동안 전시를 준비하면서 청주에 대해서 수집했던 기사들과 또 사진들입니다. 아, 지금 TV가 나오지 않는 돌발 상황이. 뭐가 들리시나요? 야, 앞을 치는 건.
아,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요. 열심히 잘 되다가 행위예술가
이게 근데 안에
됐다. <gasps> 이 자식아, 정신을 잃지 마.
막 꺼지면 켜지긴 하는 거죠?
모두가 불안해하고 있어.
아니면
핫팩도 먹었네.
박스들은 무수히 많은 정보들이 쌓이고 쌓여서 이제 미래를 상상하게 하는 빅데이터의 집합체를 의미합니다.
지금은 그냥 청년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무료로 워킹하는 장소고요.
느티에 2층 공간이 있습니다.
생각은 좀 그렇습니다. 원래대로면은 주방도 빌려드리고 음식 만드시는 분 뭐 하시거나 해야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안 돼요 지금.
네.
뭔가 하나하나 되게 많이 들거든요.
아, 하나하나 따로 이렇게.
네.
소규모로 모이기 좋을 것 같아요.
친환경적으로 돈벌레가 있어서.
<laughs> 벌레가 왜?
아, 돈벌레가 루프탑을 구경할 수 있게 해주신 루프탑.
이거 너무 좋아요.
아름다우시네요.
선생님, 있으면 힐링하시죠?
혼자 저도 저 공부할 공부하고 할 거 하고 <laughs> 그리고 밖에서 너무 잘 보여요. 밤 되면 여기가 불 켜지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V 작가님, 보통 어떤 촬영을 하고 다니시나요?
네. 청주에서 야외 화보 사진을 찍고 있는데요. 야외 화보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계절이 담긴다고 할 수 있는데, 고객님들이 계절이 담긴 그날의 추억을 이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저 관종.
원래 이거 해줘야 되는 거예요.
<laughs> 브이스냅 작가님이 원래 춤을 추시던 분이었습니다. 아침에 전시 촬영하고 하루 종일 영상 편집을 하다가 집에 가는 길인데 오늘 수요일인데요. 예술인 리뷰어단 모임이 있어서 오전에 나왔습니다. 모임 장소는 숲속 갤러리 북카페입니다. 북카페는 여기 이렇게 숨어 있어요.
우선 계기로 여기가 자주 오시게 됐죠.
안녕하세요.
혹시 예술인분들이 그 마우스 좋아하셨어요?
저희는 5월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5월. 밥을 먹고 카페 그노시에 왔는데 사람이 진짜 많네요. 줄을 서 있어요. 이 길이 대성로 122번 길이라고 하는데 가람신작이 있죠. 저희가 작년에 전시를 저기서 했었고 이렇게 쭉 올라가시면 가운데 향교가 있어서 여기는 향교길이라고도 합니다. 가게에 손님들이 계시지 않을 때 제가 뭘 하고 있냐면 청년들을 위한 모임을 지원을 받고 있어요. 홍보물을 만들고 홍보를 해야 되고 월화수에 영상을 찍었잖아요. 그 영상을 편집해야 돼요. 설거지도 많이 해야 되고 살롱 책자 내용도 정리해야 되고 그래도 목요일랑 금요일은 따로 외부 일정이 없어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목요일인데 아침마다 운동을 다니는데 진아랑 같이 요가를 하러 갑니다. 어제 새벽에 늦게 자는 바람에 오늘 못 나올 뻔했어요. 아이, 브이로그 찍고 있어. <laughs> 누가 보는 건데? 아무도 안 봐.
제 에마입니다.
제가 MR을 빌려주기 위해서 MR라고 하지만 사실 안 탄 지 매우 오래돼 보이는 제가 자전거를 타보는 게 올해 wishlist 중 하나거든요.
제가 그 꿈을 이루어드리겠습니다.
자전거를 타보고 싶어요. 어디까지 가야 되죠?
제가 타는 거 잘 보시고 따라해보세요. 지금 페달이
페달이 왜 그래요?
저는 자전거를 못 타는 거예요.
또리님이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자전거는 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왜 못하는 거죠?
제가 넘어진 후로 페달이 고장났는데 타지 못했었고 이게 지금 느낌이 이상해요. 뭔가 <laughs> 봤을 때. 작가님 자전거 대여는 내년에 하는 걸로 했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내년 3개월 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작가님,
또 보네요.
지금 제가 그림을 하나 또 뜯어냈어요.
저 집중하고 있거든요. 혼자 있게 해주세요.
싫어요.
오케이. 끝.
여기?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런 그림입니다.
지금 알보칠을 바르고 괴로워하는 <laughs> 현지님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야, 가지 마봐. 사기꾼, 사기꾼. 표정 봐. 무슨 누가 알부채를 발라서 표정 이렇게 환해.
금요일인데 일어나자마자 염색을 하러 갑니다. 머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머리를 하는 동안 이상 작품집을 읽어봤는데 매우 흥미진진합니다. 가게 오픈 준비를 지금 다 끝냈고 청주문화재단에서 지금 유튜브 온라인 생중계를 하고 있어요. 문화 다양성과 문화도시라는 주제로 워크숍을 방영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런 포럼에 관심이 좀 많은 편이어가지고 시간이 맞는 경우에는 이렇게 찾아서 챙겨보고 있습니다. 금요일이 끝나갑니다. 제가 해야 될 일들은 독립예술인 모임 글 창작을 해야 되고 모임 활동 기록 보고서를 써야 되고 청주문화재 여행 고무신 키트 만드는 게 있었어요. 그게 끝나서 정산 보고서를 이제 써야 되고 사실 영상 편집에 시간이 제일 많이 듭니다. 이번 주는 영상 편집을 계속 하고 있을 것 같네요. 공부는 자기가 자는 시간을 더 줄여서 하면 되는데, 네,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요일 온몸 뮤지컬 팀과 구름공장 온라인 축제 하는 기획회의가 있어서 회의를 하러 왔습니다.
이곳은 온몸 문화공간, 동네기록관에 속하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계란 자체가 부는 거를 마스크 벗고 하는 거랑 했었는데.
그리고 굴뚝 옆에
회의가 끝나고 저희 스텝 인터뷰를 즉석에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종시에 살고 있는 29살 조수훈이라고 합니다.
청주에서 심리상담소를 운영하고 있는 센터장 배현주라고 합니다.
상담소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 상담소는요, 이름이 디얼마인드라고 하는데 네이버나 유튜브에 치시면 다 나오고요. 아픈 분들이 오시는 데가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그냥 다양하게 오셔서 체험하실 수도 있고, 마음에게 마음을 전달하다가 모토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즐기고 싶은 분들이 오실 수 있는 편안한 심리상담소입니다.
저는 스타트업을 준비하려고 시작했는데 일단 스타트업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자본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자본을 모으려고 아마존이나 유튜브 등 모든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맨땅에서 시작하는 그런 사업가예요. 네.
사업가요.
저희 같은 다 청년인데 각자의 영역에서 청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희 센터를 찾아오는 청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분들이 다 갖고 온 고민들이나 관심도는 다 달라요. 근데 하나는 같아요. 간단하게 생각했을 때 그냥 고민처럼 흘려보낼 수 있는 문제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저희 센터를 오시라는 말이 아니라 옆에 진짜 믿을 만한 누군가에게 혹은 나의 사람들에게는 털어놓을 수 있는 용기가 조금 이 시대의 청년들한테 필요하지 않나. 그럼 감기처럼 지나갈 수 있거든요. 근데 다들 오셔서 하는 얘기는 아, 저 너무 힘들어서 왔어요. 삶이 힘들어서 왔어요. 진짜 못 지내겠어요. 근데 사실 간단하거든요. 나는 내가 제일 잘 알고 나를 사랑하는 법도 내가 제일 잘 아는데 사실 그게 어려워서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용기를 조금만 더 가져보시면 어떨까. 처음이 어렵지 사실 한 발 나가면 쉬워지니까 그 말이 조금 하고 싶더라고요.
두 가지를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하나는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는 거. 어떤 길을 가더라도 어떤 준비를 하던 간에 열심히 노력한 그 시간이 있는데 그걸 포기하는 순간 그 준비했던 시간들이 어떻게 보면 또 헛수고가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끝까지 본인만의 의지를, 철학을 가지고 끝까지 활동을 하게 되면은 언젠가는 그 빛을 보게 된다는 거, 그거 점을 명심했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않았으면 하는 거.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뭔가를 하게 되면 어쨌든 부정적인 길로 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밝은 모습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된다면은 좋은 길로 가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그 두 가지를 잊지 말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진양미라고 합니다. 저는 현대무용을 배우고 무용으로 먹고 사는 게 되게 어렵구나. 뛰어난 무용수가 아니면은 안무가가 되지 않으면 참 살아남기 힘들다는 그런 것들을 되게 좀 많이 느꼈고요. 지역에서 청주에서 이렇게 살아가는데요. 다양한 일들을 더 많이 접하게 됐어요. 저희 케이스는요. 그런 경험들이 되게 재미있고 여러 가지를 해보니까 저의 능력들을 할 수 있는 영역들이 되게 많이 생겨나고 또 그 일로 해서 또 함께 할 수 있는 다른 프로젝트들도 많이 있어서 저는 되게 청주에서 사는 게 되게 재미있고 서울보다는 내가 살 수 있는 그런 지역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되게 좋은 출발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주일이 빠르게 흘렀습니다. 소소하지만 저의 일상에서 핵심적인 부분들을 뽑아서 보여드렸는데요. 창작 활동을 하면서 또 좋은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편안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